안녕하세요. 1분입니다. 오늘은 망자의 날 기간에 잡으면 좋은 포켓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망자의 날 이벤트는 2022년 11월 1일 화요일 오전 10시부터 11월 2일 수요일 오후 8시까지 진행됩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야생에 등장하는 포켓몬으로는 탕구리, 초라기, 해너츠, 로젤리아, 불켜미, 나룸퍼프가 있으며 운이 좋으면 꽃장식을 단 해골몽, 흔들풍손, 데스마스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중 초라기, 로젤리아, 불켜미, 데스마스를 눈여겨 잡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랜턴은 초라기의 진화체로 물, 전기 타입입니다. 이번 밸런스 패치를 통해 파도타기를 배울 수 있게 됐습니다. 덕분에 고위력기지만 속도전에 불리했던 하이드로 펌프를 대신하면서 마릴리, 무장조 등을 견제하며 슈퍼리그에서 준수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레이드에서는 아쉽게 활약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로즈레이드는 로젤리아의 최종 진화체로 풀, 독 타입입니다. 243의 높은 공격력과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의 폭이 넓지만 아쉽게도 슈퍼, 하이퍼, 마스터 3대 리그에서 큰 활약은 어렵습니다. 로즈레이드는 레이드에서 풀 타입 1tier로 준수한 활약이 가능하며 독 타입도 1.5tier로 무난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샹델라는 불켜미의 최종 진화체로 불꽃, 고스트 타입입니다. 3대 리그에서 큰 활약은 어려우나 마스터리그에서 게노세크트, 메타그로스 등을 견제할 수 있습니다. 샹델라는 레이드에서 고스트 타입 1tier로 준수한 활약이 가능하며 불꽃 타입에서도 1.5tier로 무난한 활약이 가능해 고베리보다는 레이드에서 주로 사용합니다. 데스니칸은 데스마스의 진화체로 고스트 단일 타입입니다. 섀도크루 평타와 섀도볼, 아기파동 기술 조합으로 요까렘, 니드퀸, 슈바르고 등을 견제하며 슈퍼, 하이퍼리그에서 준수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레이드에서 활약은 어렵습니다. 이벤트 기간 향로와 루어 모듈을 통해 만날 수 있는 포켓몬으로는 탕구리, 해너츠, 페루미, 로젤리아, 흔들풍손, 데스마스, 나룸퍼프가 있으며 운이 좋으면 헬가와 해골몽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중 야생에서 나오는 포켓몬과 중복되는 포켓몬을 제외하면 헬가를 눈여겨 잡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헬가는 악, 불꽃 타입으로 3대 리그에서 큰 활약을 기대하기는 어려우며 레이드에서는 메가 헬가로 진화 시 악타입 1tier로 준수한 활약이 가능하며 현재 악타입 1tier 중에서도 가장 좋은 활약을 하는 포켓몬입니다. 메가 헬가는 불꽃 타입에서도 1.5tier로 무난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필드리서치와 컬렉션 챌린지는 이전에 소개해드린 포켓몬과 중복되거나 중요도가 떨어지는 포켓몬으로 영상에서 제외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